네, 안녕하세요. 11월 30일 화요일 라쿤주식TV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11월의 마지막 장이었는데 다들 좀 굉장히 좀 우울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수가 생각보다 좀 많이 빠졌고 어제 간밤에 또 미증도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사실상은 초반에는 좀 좋게 시작을 했습니다. 좋게 시작을 했는데 이 정도까지는 사실상은 2900 라인까지는 밀릴 수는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점차적으로 계속 하방으로 빼면서 오늘 거의 2800 거의 초반까지 밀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960선까지 밀리면서 좀 하방이 좀 많이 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미크론 바이러스에 대해서 조금 우려감이 좀 많이 큰 것 같습니다. 이런 이제 유럽서 오미크론 벌써 집단 감염 이런 기사라든지 일본도 뚫렸다, 오미크론 감염자 첫 확인, 그래서 요런 관련 뉴스들이 조금 좀 지수에 좀 안 좋게 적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미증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렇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이 사실상은 떨어질 수 있다고 어느 정도 수긍은 되는데, 물론 요 라인도 121선 위에서 어제는 지켜줬고요. 오늘은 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근데 우리나라 증시로 보게 되면 121선은 진작 무너진 지가 오래됐죠. 그래서 너무 지금 거의 8월달 이후로 거의 한 4개월 가까이 빠지고 있는데 좀 하락이 좀 너무 좀 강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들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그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사실 지금 오늘 한 가지 또 좋지 않은 점은, 일단 오늘 수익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월 손익은 썸네일에 적어놓은 대로 인증을 하자면 299만 7천원, 300만원에서 한 2,600원 정도, 모자란 금액인데, 이번 달도 그래도 꾸준하게 또 수익을 낸 것 같습니다. 힘든 때도 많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또 수익을 챙기면서 그래도 이만큼 수익을 실현했기 때문에 이런 하락장도 조금은 그래도 조금 위안을 좀 삼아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오늘 세종메디칼에서 한 3만원 정도 단타로 수익을 냈습니다. 오늘 지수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오르는 종목은 많이 없었는데, 이렇게 세종을 말씀을 드리면 오늘 이렇게 오늘 반등이 나와주면서 오늘 급등이 올라갔고요. 그래서 오늘 5,180원까지 올라갔는데 일단 단타를 쳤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기 때문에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수익만 인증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솔본 같은 경우도 오늘 좀 하락이 많이 컸었는데 오늘 좀 물을 좀 빨리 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물을 좀 빨리 탔고, 피제이메탈도 5,110원에 물을 탔는데 오늘 좀 지수가 안 좋다 보니까 이 5,000 라인도 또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피제이메탈 같은 경우는 좀 더 떨어지면 좀 물을 조금씩 타도록 하겠습니다. 솔본도 나쁘진 않은 주식인데 오늘 좀 지수 하락이 크면서 오늘 10% 가까이 빠졌는데 사실상 거래량도 그렇게 많이 없는 상태에서 빠졌기 때문에 조금 더 떨어지면 또 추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 오늘 좀 저한테는 좀 <laughs> 가슴 아픈 종목인데, 그리고 하한가를 생애 한 두 번째로 맞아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한 몇 년 전에 이제 로보티즈에서 한번 맞아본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한 두 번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좀 물을 탈 생각도 있었는데 오늘 이거 에디슨ev 같은 경우에 그냥 하한가 시작해가지고 잔량이 거의 300만에서 한 400만 정도 쌓였기 때문에 굳이 오늘 탈 이유는 없는 것 같고요. 왜냐면 내일도 만약에 빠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하한가에서 지금 굳이 물을 탈 이유는 없는 것 같고, 만약에 내일도 일단 상황을 좀 보고 물을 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한 10,000원 초반까지는 열려는 있습니다. 충분히 내일도 무증 물량이 나올 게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아요. 제가 손절을 안 했기 때문에 좀 아쉬운 건 있는데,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본다면 많은 분들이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팩트는 재료는 살아 있습니다. 본계약이 유효하고요. 이 본계약이 만약에 체결됐다는 뉴스가 뜨면 최소한 제가 봐서는 상한가 이상 가겠죠. 연상 갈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좀 물을 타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본계약이 체결이 안 될 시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좀 많이 빠지는데, 단기적으로는 이제 무증 물량 내일까지는 빠지겠죠. 그래서 뭐 팩트만 좀 설명을 해드렸고, 기사로만 봐도 쌍용차 인수 관련 기업 에디슨ev, 요런 게 가장 뭐 뉴스에서 나오는데 인수합병 일정이 늦어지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식도 있는데 일단은 뭐 아직까지 인수를 안 하겠다고 한 것도 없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산은에서도 아직까지는 뭐 안 해주겠다라는 것보다, 그리고 뭐 여러가지 검증을 하자 뭐 이런 식인 거지 무조건적으로 안 해주겠다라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뭐 단기적으로는 뭐 이렇게 빠지는 거는 좀 많이 올라와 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뭐 실망 매물도 있을 거고 그런 우려 매물이 있을 건데 반등은 언젠가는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뭐 그 내일이 될 수가 있고 물을 타는 시점은 일단은 뭐 상황을 좀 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손실이 크긴 한데 일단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지놈에도 오늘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좀 손실이 큽니다. 근데 뭐 평가 손익을 보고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뭐 평가 손익은 저는 별로 그렇게 신경을 안 씁니다. 일단 제가 팔아야지 익절을 하든 손절을 하든 금액이 확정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신경은 안 쓰고 있고요. 뭐 수젠텍 같은 경우도 뭐 평가 손익이 저는 1,000만 원이 근데 불과 며칠 전이죠. 11월 23일 일주일 전만 해도 제가 1,000만 원 넘었습니다. 근데 뭐 지금은 뭐 26만까지 1,000만 원을 뭐 회복을 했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뭐 충분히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저는 확정된 것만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 계좌는 뭐 사실 <laughs> 뭐 지금은 안 좋은 상황은 맞는데 일단은 저는 수젠텍에 굉장히 지금 수량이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 비중에서 거의 60% 가까이 수젠텍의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게 예전에는 굉장히 좀 가슴이 아팠지만 뭐 지금같이 지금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지금 창궐해서 지금 진단키트주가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정말 좀 불행 중 다행으로 뭐 지금 지수가 많이 빠지고 있지만 제 종목은 그나마 또 비중이 제일 큰 종목에서 이렇게 뭐 상승이 올라와 줬기 때문에 조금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실 수젠텍 같은 경우는 오늘 장 초반에는 16,600원까지 빠졌는데 이렇게 계속 들어올려 주면서 오늘 18,000, 고점은 18,350원, 그리고 18,100원에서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좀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씨젠이 좀 많이 좀 최근에 올라와 줬기 때문에, 단일가로 또 지정이 됐기 때문에 씨젠은 보다는 다시 수젠텍이라든지 엑세스바이오, 휴마시스 쪽에서 조금 내일은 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젠텍에 제가 비중이 좀 많기 때문에 일단 내일도 좀 올라가주면 어느 정도 익절을 할지는 차후에 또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진단키트 말고도 대부분 종목들이 좀 많이 내려가지고 코로나 관련 섹터들도 사실 다 내렸네요. 이거 음악 병실 관련해서도 많이 내렸고, 오늘 그만큼 정말 본인 종목만 내린 게 아니고 나머지 종목들도 다 내렸기 때문에 메타버스만 조금 방어를 해줬네요. 하여튼 좀 많이 우울한 날인 것 같은데 좀 힘을 내시고, 또 이런 날이 있으면 또 반등되는 날도 있기 때문에 또 힘을 내시고, 내일장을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1월 30일 화요일 라쿤주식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